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풍동 풍산역 초역세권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마트랑 풍산역을 도보 오 분 이내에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집 앞에는 바로 이제 먹거리존이, 정말 유명한 먹거리존이 애니골 먹자골목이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학구는 말할 것도 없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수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학교 보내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교통편도 정말 좋게 잘 나와 있고, 곧 있으면은 서해선까지 이제 개통될 예정이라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남아있는 세대는 복층 세대와 테라스는 딱 한 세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준층은 이미 다 분양이 끝났고 복층도 이제 몇 세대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놓치면은 안, 후회하는 그런 집, 정말 이, 이쪽 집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은, 어, 빠르게 결정하시는 건 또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복층 구조 방 다섯 개짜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옵션 전부 다 잘 들어가 있고, 어, 부족함 없이 가구만 갖고 와서 거주하실 정도로 다 빵빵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입구부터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공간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포세린 타일로 나와 있습니다. 신발장은 양쪽으로 키 큰 장이 세 칸 세 칸 해갖고 여섯 칸씩, 그리고 거울장이 한쪽 면으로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다 되어 있고요. 중문은 블랙 프레임 철제로 해갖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이제 좀 볼 건데요. 거실 같은 경우도 복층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상당히 크거든요. 일단 사천오백에서 사천팔백 정도 나오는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티비 아트 월은 우드 타일로 해갖고 세로 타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팔십오 인치 이상이나 아니면은 롤 스크린 해갖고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 아트 월 쪽 같은 경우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럽고 오래도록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관리하실 게 사실상 거의 없는 그런 이제 거실과 주방 쪽이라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파는 오 인까지, 일자형 오 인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카우치 두셔도 되고, 그리고 천, 층고도 상당히 높게 잘 나와 있는데 우물형 천장으로 한층 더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남향이라서 해도 정말 잘 들어오거든요. 앞에 이제 동간 거리도 차량으로 약 한 세 대 정도 동간거리가 있기 때문에 채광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는 십일자 주방. 네, 지금처럼 식탁을 이렇게 T자로 하나 더 놓고 활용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서부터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기본 옵션 사항으로 충분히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좌측편에는 다 수납장, 위아래 상하부장이 전부 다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제 우드로 해갖고 좀 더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너무 화이트 톤보다는 이제 우드 톤으로 나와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싱크볼 바로 앞쪽으로 환기창까지, 그리고 안쪽으로는 인덕션 삼 구가 들어가 있는데 가스 배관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가스레인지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바로 옆에는 이제 다용도실, 여기는 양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어, 정말 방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여기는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을 이제 활용해 갖고 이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건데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넉넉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 반대편에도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안쪽 여기는 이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점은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는 워시타워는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이 구 나와 있기 때문에 보조 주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좋아요. 여기도 상당히 깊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 나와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 여기 안쪽에서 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안방 같은 경우는 티비 바로 뒤편에 나와 있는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안방도 지금 안방 자체 내에도 테라스가 하나 있지만 패밀리 침대 이상 사이즈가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 나오고요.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안방에서만 즐길 수 있는 테라스 공간, 그리고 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전체적으로 개방을 하면은 좀 더 어, 개방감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놓고 차 한잔 먹을 수 있는 공간, 이게 정말 좀 로망이거든요, 사실상 이런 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문 달려 있고요. 안쪽으로는 디귿자 형식으로 드레스룸 형성이 되어 있고 전신 거울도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어 갖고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 가능하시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 슬라이딩 서랍장까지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샤워부스 공간에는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어 갖고 건식 습식 충분히 나눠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넘어가서 입구 쪽에 있는 양쪽에 방 두 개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어, 넉넉하게 있다고 보시면 돼, 좋으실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거든요. 때문에 침대, 책상 충분히 들어가고 여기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더라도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네, 넘어가서 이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이 어느 방을 쓰더라도 싸우지 않을 정도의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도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별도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옷을 수납하기에는 딱 좋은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랑 일체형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층에 있는 거는 이제 복층 올라가는 바로 옆에 이 공간도 별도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문 하나만 달아놓고 이제 올라가서 복층 쪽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경우도 어, 한번 꺾어서 올라가기 때문에 가파르지 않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계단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복층의 이제 메인 거실인데, 거실 같은 경우는 일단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문까지 있어갖고 환기나 통풍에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갖고 복층을 분리세대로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복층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를 활용해 갖고 짐 같은 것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의 첫 번째 방, 그러니까 총 네 번째 방이죠. 네 번째 방, 여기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문도 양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환기 정말 잘 됩니다. 그리고 안쪽 깊숙이도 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지만 그 외쪽으로 방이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밑에 보셨던 안방 사이즈만큼 사이즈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아예 분리세대를 원한다고 하면은 복층에서 분리된 거주 공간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보조 주방 나와 있습니다. 인덕션 이 구와 싱크볼 나와 있고 콘센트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냉장고만 하나 갖다 놓으면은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주방 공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완벽한 분리형 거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층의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밑에 보셨던 메인 욕실 사이즈의 세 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필요하다면은 욕조 설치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환기창도 낮아 있고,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그다음에 딱 반려동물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서 그냥 편하게 놀면서 씻겨도 될 정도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다섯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밑에 보셨던 작은 방 사이즈랑 거의 동일하게 나와 있고, 여기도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들어갑니다. 채광창이랑 통풍창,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뭐 가구, 침대, 책상, 옷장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사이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이렇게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랑, 그리고 복층에 첫 번째 보여드렸던 방에서 나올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프라이빗하게 남의 시선을 가릴 수 있게끔 반 정도는 이렇게 위로 싸서 올렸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작은 테라스 아닙니다, 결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 뭐 한쪽으로는 파라솔 같은 거 놓고 이렇게 이제 바베큐 파티 하실 정도로의 사이즈가 충분히 나오고, 남은 한쪽도 별도의 공간으로 별도 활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어린 아이가 있다면은 뭐 물놀이 같은 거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뒤쪽에는 콘센트랑 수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풍산역 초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는 복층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복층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정말 대단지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미 기준층은 다 분양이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테라스 한 세대와 복층도 이제 잔여 세대가 몇 세대 안 남았어요. 복층 같은 경우는 기본 방이 다섯 개고 여섯 개짜리는 딱 한 세대 남아 있거든요. 때문에 놓치면 안 되시는 그런 현장이고요. 정말 빠르게 분양이 됐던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죠. 초스피드로 분양된 현장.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